자, 여기는 천국일까요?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한번 비춰줘 볼까요?
네. 죽을 뻔했어요, 언니.
고은이 내 인연. 내 인연! 손 들어라!
베스트 드라이버 오늘 파이팅!
한정원!
파이팅!
일본 홀이 파5야? 여기는 일본 홀 파5예요. 데상트.
나머지 저한테만.
촬영 감독님.
은희 씨 잠깐만 내 뒤쪽으로 와줄래요?
아, 날씨가 너무 좋다. 네.
걱정하지 말고 그냥 네 풀스윙을 해. 어? 웬만하면 탄도가 높았으면 좋겠어. Ready cue.
Good shot!
많던데.
재밌나요?
재밌어요. 날씨 good.
소리가 너무 무서워요.
여기는 까마귀를 조심해야 된다고 합니다. 왜죠?
까마귀가 먹을 것도 물어가고 가방도 물어가고 새똥도 싼대요.
네. 저는 가진 게 없으니까 괜찮습니다.
저 벙커까지 안 가거든?
Good shot. 공이 살아있습니다. 네.
안 보입니다. 아무것도. 어디로 쳐야 됩니까?
그 나무 쪽으로 치세요. 나무.
공이 자꾸 왼쪽으로 가서, 아, 오른쪽이요? 왼쪽, 오른쪽.
헤드업을 해서 답답해요.
아, 헤드업을 해서 굉장히 답답한 수미 언니한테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왜 자꾸 헤드업을 하시는 거죠?
하기 전에는 머리를 잡겠다고 생각을 하고 하는데 막상 하면은 몸이 나가요.
자, 저는 팁을 가겠습니다.
아, 네. 이상입니다. 한 몇 미터 정도 되죠?
이거요?
네.
모르는데요.
한 20?
알려주세요. 25?
25? 캐디 언니가 필요해요.
체중을 오른쪽으로 싣고
나이스! 붙었다. 들어갔다.
벙커에 빠졌습니다. 캐디 언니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죠.
한 번 더.
자, 이건 벙커샷. 폼은 프로야, 프로.
눕히세요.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아웃.
한정원의 벙커 교실! 벙커샷!
교실이래. 갑자기 교실.
이래야 나올 수 있다. 나이스 아웃! 이제 마콜입니다. 네.
메톨인데 마콜이야?
캐디 언니가 보고 싶습니다. 네, 캐디 언니 사랑합니다.
이 전국에, 이 전 세계
이 전국에 있는 캐디 언니들 정말 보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그리고 잘하겠습니다. 언니 마콜인데 한마디 하시죠.
됐다, 마.
<laughs>